1-1 문제에 대한 해설입니다. 자, 가장 먼저 Cisco Packet Tracer가 실행이 되면 옵션에 가서 Preference, 자, 인터페이스에서 다섯 번째 Always Show Port Label 체크하고 폰트에 가서 CLI의 크기를 16으로 한 다음에 Apply 승인을 합니다. 자, 닫으시고, 자, 모든 작업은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가장 먼저 PC 0번, 자, 데스크탑에 IP configuration, IP 설정으로 가는데, 자, 도면에 IP가 보이죠? 자, IP 주소는 150에 203에 163.2. 그래서 IP address에 150.203.163.2. 자, 복사해 두면 편합니다. 복사 컨트롤 C. 그 다음에 24이기 때문에 24는 8880. 자, 255, 255, 255가 3개 있어야 되겠죠. 0. 그 다음에 디폴트 게이트웨이는, 자, 문제에서 자, PC에 설정될 디폴트 게이트웨이 주소는 VLAN별로 할당 가능한 첫 번째랬죠. 그래서 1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1. 그래서 붙여놓고 2를 1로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자, 닫기 전에 자, 숫자가 제대로 맞는지 다시 확인을 합니다. 맞으면 닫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PC 1번, 자, 데스크탑의 IP configura IP 주소, 자, 붙여놓고, 자, 150 대신에 160이죠. 160에 203에 163.2. 자, 복사해서, 자, subnet mask는 24, 24는 25가 3개. 그 다음에 또 붙여놓고 게이트웨이는 1, 160에 203에 163.1. 자, 입력해도 되고, 자, 입력해도 되고 복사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자, 맞는지 또 확인해서 맞으면 닫으시고, 이번에 PC 2번, 자, 데스크탑의 IP configuration, IP 주소는 170에 203에 163.2. 자, 170으로 바꾸고 203에 163.2. 자, 블록 설정에서 복사. 자, subnet mask는 24, 25 3개. 그리고 나서 게이트웨이는 붙여놓고 1. 자, 맞으면 확인해서 맞으면 또 닫으시고, 자, PC 3번 데스크탑의 IP, 자, 붙여놓고, 자, 180.203.163.2. 자, subnet mask는 24, 25 3개. 자, 복사해서 붙여놓고 2를 1. 자, 확인해서 맞으면 닫으면 됩니다. 자, PC의 IP 설정이 끝나면 이제 위로 올라가서 스위치 설정해야 되겠죠. 자, 왼쪽 스위치는 PC가 두 대 연결되어 있습니다. PC 0번과 1번. 그래서 왼쪽 PC 클릭하고, 자, CLI 가서 엔터. 자, 기본 설정. 자, en config t no ip domain 빼기 l.
자, 그리고 나서 PC 두 개를 만듭니다. 자, 어떻게 만드냐 하면 여기는 VLAN 번호와 이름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VLAN 50, PC 0번은 VLAN 50, 자, 이름, name은 admin. 자, 정확하게 입력해야 됩니다. EXIT. 자, PC 0번 만들었고 이제 PC 1번을 만듭니다. VLAN 60 sales. 자, VLAN 60, name은 sales, EXIT. 자, PC 두 대가 만들어졌으면 이번에 선을 연결해요. 선. 자, 이 스위치의 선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우리 이 10번을 안 할 겁니다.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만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int, 자, 여긴 1번 선이죠. 1번 선은 VLAN 50과 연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int f0/1은 switch mode A, switch A VLAN 50 EXIT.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선이 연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F0/2번. 자, 2번 선은 VLAN 60번과 연결해야 되겠죠. 그래서 int f0/2는 switch mode A, switch A VLAN 60 EXIT. 자, 그리고 나서 위로 올라가는 24번. 자, 스위치에서 봤을 때 스위치로 들어오면 A, switch mode A입니다. 스위치에서 나가는 거는 T, switch mode T입니다. 그래서 int f0/24번. 자, 위에는 24번이죠. switch mode T, EXIT. 자, 이렇게 하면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스위치에서. 그래서 화면 크게 해가지고 자, 확인을 합니다. do sh VLAN. 자, VLAN을 제대로 설정했는지 확인. 자, 50번, 60번, VLAN 50, VLAN 60, admin sales 맞죠? 자, ESC 누르고 이제 선이 제대로 연결된지 확인. do shr. 자, 1번 선은 50번에 access, 2번 선은 60번 access 맞고, 자, 쭉 엔터 쳐서 내려와서 24번, 24번에는 트렁크가 있죠. 이렇게 하면 맞습니다. 자, 스위치 0번은 닫고, 자, 이제 스위치 1번. 자, 스위치 1번을 설정합니다. 자, 기본 설정 en config t no ip domain 빼기 l. 자, PC 두 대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왼쪽 PC는 VLAN 70, VLAN 70. 자, name은 자, 마케팅. 자, 철자 정확하게 하시고, 자, EXIT. 그 다음에 VLAN 80. 자, name은 비즈니스. 철자 틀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스위치에 선이 3개 있죠. 1번 선은 VLAN 70, 2번은 VLAN 80, 24번은 스위치에서 빠져나가니까 트렁크로 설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int f0 1번부터 switch mode A access, 스위치 access 하는데 1번 선은 70번을 access 해라. EXIT. 자, 2번 선 int f0/2는 자, 2번은 80번과 연결해야 되겠죠. switch mode A, switch A VLAN 80 exit. 자, 1번, 2번 했으면 이제 24번 int f0/24 switch mode t exit. 이렇게 하면 이 스위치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화면 크게 해서 확인. 자, do sh VLAN, VLAN 설정이 맞는지 70번, 80번 맞고 70번은 마케팅, 80번은 비즈니스 맞는지 확인하고 ESC. 자, 이제 선 확인. Do shr 1번 선은 70번 access, 2번은 80번 access. 쭉 내려가서 24번에 트렁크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맞으니까 닫고. 자, 이제 남아있는 거는 자, 제일 위에 있는 라우터죠. 자, 라우터에 가서 자, CLI에 가서 자, 기본 설정 en config t no ip domain 빼기 l. 자, 라우터에 갔을 때 가장 먼저 이 빨간불을 없애요. 빨간불. 이 빨간불은 F0/0이죠. 그래서 int F0/0에 자, no shutdown 전원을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no shutdown 엔터 치면 불이 바뀌죠. exit. 자, 그리고 나서 뭘 해야 되냐면 자, 문제에서 라에 inter VLAN을 설정해. Inter VLAN. 자, inter VLAN이 뭐냐면 우리가 스위치에서 VLAN을 설정했죠. 그러면 inter VLAN을 설정해야 돼요, 라우터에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PC가 4개 VLAN을 4번 설정했기 때문에 inter VLAN도 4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int f0/0. 자, 첫 번째 VLAN은 50이죠. 그래서 점 다음에 50. 자, en dot 점을 영어로 dot, 그 다음에 숫자 그대로 50. 자, 그리고 나서 IP address. 자, 50번에 IP address를 적는데 여기서는 IP 주소를 적지 말고 게이트웨이 주소를 적어. 게이트웨이 주소 1번이랬죠. 그래서 자, 150에 203에 163.1입니다. 1. 자, 이거 많이 틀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라우터에서는 IP 주소, IP address지만 게이트웨이 주소를 적어야 된다. 그 다음에 24니까 255, 255, 255, 0, exit. 자, 50이 끝났으면 이제 60이 되겠죠. int f0/0.60 en 60 IP address. 자, 160에 203에 163.2가 아니고 1, 24니까 25, 25, 25, 0 exit. 자, 이번에는 VLAN 70 int f0 0.70 en 70 IP address 170에 203에 163.1 25 25 25 0 exit. 자, 마지막 VLAN 80 int f0 0.80 en 80 IP address. 자, 180에 203에 163.1 25 25 250 exit. 자, 이렇게 하면 다 했죠. 자, 다 했으면 화면 크기에서 do shr에서 지금까지 설정한 거 제대로 했는지 확인합니다. 뭘 했냐면 .50, .60, .70, .80, en.50, 60, 70, 80. 자, IP address 다음에 150에 203에 163에 1, 160에 203에 163에 1, 170에 203에 163에 1, 180에 203에 163에 1. 자, 라우터에서는 게이트웨이 주소 적으라 했습니다. 2525250 맞죠? 자, 이렇게 하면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1-1은 여기까지만 하면 합격입니다.